지난 20세기 인류는 눈부신 의학의 발전을 통해 스스로의 운명을 바꾸는데 성공했습니다. 불과 100여 년 전 40에서 50세에 불과했던 인간의 평균 수명은 이제 80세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우리는 역사상 그 어떤 세대보다 더 길고 더 건강한 삶을 누리는 축복받은 첫 번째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발전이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유전공학과 재생의학의 발전이 노화라는 마지막 질병마저 정복하기 시작하여 오늘 태어나는 아이의 기대 수명이 80살이 아닌 150살이 된다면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병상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청장년기가 100년 이상으로 늘어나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의 60대가 미래의 100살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결승선이 이토록 극적으로 뒤로 밀려난다면 과연 우리 인생의 경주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왔던 교육, 직업, 결혼, 그리고 은퇴라는 삶의 모든 단계는 어떻게 재설계되어야 할까요? 그리고 이 긴 삶이라는 인류의 오랜 꿈이 실현된 세상은 과연 모두가 행복한 유토피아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새로운 형태의 거대한 재앙을 불러오게 될까요? 오늘의 지식, 평균 수명 150세 시대가 불러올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의 빛과 그림자를 탐험합니다. 여기서 잠깐 1분 컷 지식을 구독하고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새로운 지식에 대한 요청이나 잘못된 내용에 대한 제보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다시 150세 시대 이야기로 돌아가 봅니다. 수명이 150살로 늘어난 세상에서 가장 먼저 붕괴하는 것은 바로 배우고 일하고 은퇴한다는 전통적인 3단계의 삶의 모델입니다. 첫째, 교육의 개념이 완전히 바뀝니다. 20대의 대학에서 얻은 단 하나의 전공 지식으로 100년이 넘는 직업 생활을 버텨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교육은 특정 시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반복되는 필수적인 과정이 됩니다. 50세에 의학을 공부하기 위해 다시 대학에 입학하고 90세에 인공지능 프로그래머로 전직하기 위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둘째, 직업의 안정성은 사라지고 변화가 새로운 표준이 됩니다. 한 직장에서 평생을 바치는 시대는 완전히 끝이 나고 한 사람은 일생 동안 평균 서너 번의 완전히 다른 직업을 갖게 될 것입니다.
20대에 가졌던 첫 직업은 120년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아주 잠깐 거쳐가는 아르바이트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70세의 신입사원과 100세의 팀장이 함께 일하는 모습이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됩니다. 셋째, 결혼과 가족의 형태는 우리가 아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할 것입니다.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라는 서약은 120년 이상을 함께해야 하는 무거운 약속이 됩니다. 어쩌면 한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는 일부일처제 대신 인생의 각 단계마다 다른 파트너와 함께하는 연속적 일부일처제가 사회적으로 보편화될 수 있습니다. 30대의 첫 번째 가족을 이루어 자녀를 낳고 80대에 완전히 새로운 사람과 두 번째 가족을 꾸리는 삶. 이로 인해 가족관계는 여러 세대의 이복 형제와 의붓부모들이 얽힌 훨씬 더 복잡하고 유동적인 네트워크로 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은퇴라는 개념은 사실상 사라지거나 그 시기가 100세 이후로 밀려나게 될 것입니다. 65세의 은퇴에서 85년 동안 연금으로 살아가는 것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몇십 년간 일하고 몇 년간 쉬거나 다른 것을 배우는 미니 은퇴를 삶의 주기마다 반복하는 형태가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삶이 이토록 극적으로 변한다면 이들을 지탱하는 사회 시스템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경제 시스템이 거대한 도전에 직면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길어진 노동 인구 덕분에 생산과 소비가 늘어나 경제가 성장할 잠재력이 있습니다. 수십 년의 경험을 쌓은 현명한 고령 노동자들이 사회의 중요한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사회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정치인, 기업가, 교수들이 수십 년간 같은 자리를 차지하는 노인 지배체제, 즉 제론토크라시가 고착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의 새로운 아이디어가 묵살되고 사회 전체가 혁신의 동력을 잃고 정체되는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부의 불평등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심화될 것입니다. 부유층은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산을 축적하고 복리로 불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여러 세대에 걸쳐 축적된 부는 소수의 가문에 영원히 집중되고 한번 가난한 사람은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새로운 형태의 계급사회가 도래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같은 사회보장제도는 현재의 모델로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을 것입니다.
환경 문제는 인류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가장 큰 난제가 됩니다. 사람들이 지금보다 2배 가까이 더 오래 살고 더 오랫동안 자원을 소비하며 여러 번의 가족을 꾸려 더 많은 자녀를 낳는다면 지구의 자원은 순식간에 고갈될 것입니다. 식량, 물, 에너지 부족 문제는 전 지구적인 갈등과 전쟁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문제입니다. 과연 인간은 150년이라는 긴 세월을 정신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요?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쌓이는 기억의 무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반복되는 상실의 고통, 그리고 끝나지 않는 삶에서 오는 극심한 권태감은 새로운 형태의 정신질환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어쩌면 죽을 권리, 즉 안락사가 사회의 가장 중요한 윤리적 화두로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결론적으로 평균 수명 150세의 시대는 인류에게 더 많은 시간이라는 무한한 가능성을 선물합니다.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꿈에 그리던 세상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회 시스템의 완전한 재설계와 인류 전체의 가치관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거대한 도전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 극심한 불평등, 환경 파괴, 그리고 존재론적 권태라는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그림자와 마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학기술은 어쩌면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에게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에 대한 선택권을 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기술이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질문은 그 긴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노화의 정복이라는 위대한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길어진 삶을 담아낼 수 있는 더 정의롭고 더 지속 가능하며 더 현명한 사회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인류가 얻게 될 가장 위대한 선물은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가장 무거운 저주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지식, 수명 150세 시대의 빛과 그림자 편이었습니다. 1분 컷 지식을 구독하고 더 많은 지식을 만나보세요.